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토요일이죠. 이월 이십구일. 사실 어저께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오늘부터는 그냥 시리즈로 쭉 나가기 위해서 존 오웬 것을 사실 설교하고자 합니다. 이 존 오웬의 설교는 여러분들이 특징적으로 알아야 될 게 우리의 심령을 꿰뚫어 보고서 말하는 그러한 설교예요. 그래서 아마 많은 신자들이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인데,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라는 말씀의 구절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집중적으로 어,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존 오웬의 글을 통해서 어, 밝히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유익을 얻으려면 이 신자들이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영적 위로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우리의 위로는, 어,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위로를 얻기 위해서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위로하거나 아니면 세상 것으로 자기 마음을 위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큰 위로를 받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 약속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자들이 이러한 영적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방법과 수단을 이미 성경을 통해서 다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위로에 참여하는 것이야말로 신자들이 가장 근본적인 관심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도 잘 알듯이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위로가 아니라 지금 침체되어 있고, 또 정부가 지금 대처하는 일들을 통해서 굉장히 실망감을 많이 갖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됐든 간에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가 위로를 얻어야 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패성, 지금 아무리 우리가 중생했을지라도 이 부패성은 아직까지 있죠. 즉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원죄, 즉 이 원죄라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이 부패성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를 정죄함을 얘기하는데, 이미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다 이루셨어요. 그렇지만 부패성이라는 것은 아직 우리의 몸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어, 잔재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이러한 죄의 영향력, 아직까지 우리는 유혹들 속에 있고 영적 위로의 그 효과를 누리지 못하면 우리는 이렇게 죄의 영향력에 쉽게 유혹들에 빠지고도 빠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위로를, 어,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도록, 어, 하셨고 또한 그것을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사실 우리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죠. 신앙의 의무를 이행하거나 시련과 괴로움을 당할 때 영적 위로를 통해 주어지는 위안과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고 또한 존 오웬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구원하는 믿음을 가만히 보면 분명히 하나님 선택한 자들의 신앙은 모든 참된 위로의 원천이다라고 존 오웬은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위로는 신자들의 삶 속에서 참된 신앙의 증거가 얼마나 많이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그 정도가 달라진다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증거가 없으면 영적 위로가 유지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신자들은 사실 이러한, 어, 위로를 얻기 위해서는 사실 믿음으로, 어, 사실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관계, 그분의 영광, 그분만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 이게 확고해져야 되고, 또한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더욱더 확고할 때 이러한 위로의 회복이 우리를 돕게 되거든요. 존 오웬은, 존 오웬은 이렇게 질문을 하나 합니다. 이 세상에서 신자에게 닥치는 온갖 유혹과 시련 속에서 그 참다움을 드러내는 믿음의 으뜸되는 기능과 효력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제기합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오로지 성경과 경험에 근거해 가장 엄격하게 살펴 얻는 증거만을 다룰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즉 이러한 세상에서 신자들에게 닥치는 온갖 유혹, 시련 속에서 드러내는 참 믿음의 으뜸되는 기능 효력, 당연히 성경 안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어, 바라보게 되고, 우리는 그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 답이 사실 성경과 경험에 근거한 가장 엄격한 살핌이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그래서 네 가지 증거들을 사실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이러한 네 가지 증거들을 이제 존 오웬이 쭉 풀어나가는데, 먼저 이런, 어, 첫 번째 증거는 구원하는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만을 선택하고 수용하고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당연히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고 수용하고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윌리엄 아브라함 부스라는, 어, 사실 침례교 목사가 있는데, 그 목사도 사실 알미니안 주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깨닫게 돼서 이제 개혁주의로 들어오게 되고 청교도의 글들을 읽으면서 어, 은혜를 통한, 통한 구원이라는 어, 책을 발간하게 되는데 어, 그 책 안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책 안에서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역, 이 사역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것이죠. 도대체 이 사역이 무엇이기에 이 죄인들을 구원하게 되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사역이 얼마나 위대한가, 또는 뭐 처음부터 얘기하면 뭐 삼위일체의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안에서 스스로 사실 이 사역을 스스로 택하셨고 또한 받아들이셔서 이 땅에 이제 성육신으로 오셔서 이제 그 고난 가운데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 모든 사역의 원리. 근데 이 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제 존 오웬은 얘기합니다. 이 부분을 이제 첫 장에서 자세히 다룰 것이고, 두 번째 우리가 다뤄야 될 것은 구원하는 믿음은 성경에 계시된 대로 하나님 요구하시는 거룩함과 순종을 습관적으로 추구한다라는 것이에요. 이 추구한다라는 것은 우리 믿음 있는 자들은 이러한 분명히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요구에 따라 거룩함과 복종의 순종의 원리에 습관적으로 우리의 영혼이 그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세 번째는 구원하는 믿음은 거룩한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은혜를 활용하려고 항상 노력해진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이 구원 얻은 사람들이겠죠. 넷째는 구원받은 믿음은 영원한 영혼을 특별한 회개의 상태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 안에서는 우리가 항상 믿음과 회개와 믿음 안에 있게 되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또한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겸손하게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뭐 내일부터는 제가 어, 첫 번째 구원하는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만을 선택하고 수용하고 인정한다는 원리 안에서 그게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아름다운지, 즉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바라봐야 되는지 등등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참된 믿음을 통해서 그 증거들이 그 영혼에 나타나 정말 위로를 얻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주시고 또한 위로 주셔서 더욱더 이 어려운 시대 때 견딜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